어, 이제 우리 물리학이 어떻게 발달되어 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리학이 어떻게 발달되어 왔는지 안다, 살펴본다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자연의 이치가 어떻게 돌아가는가 이해하는 것이 어떻게 변해왔는가 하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우리 주위 세계, 우리가 그냥 이렇게 봐서 알 수 있는 이런 세계뿐 아니라 미시세계, 미세계란 원자와 분자 내부 세계를 얘기합니다. 원자와 분자 내부 세계뿐 아니라 우주 전체, 여기서 어떻게 무슨 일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우리가 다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주위에서 벌어지는 이치하고 우주 전체에서, 저 먼 우주 전체에서 벌어진 이치하고 미시세계에서 자연의 이치가 같으면 우리 주위에서 본 걸 그대로 갖다 쓰면 되겠죠. 그런데 전혀 다릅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은 미시세계나 우주 전체는 우리가 볼 수가 없는 세계입니다. 현미경으로 안 보입니다. 전자현미경으로 안 보여요. 원자 내부와 분자 내부는 볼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주 전체도 안 보입니다. 망원경으로 볼 수가 있지 않아요. 근데 우리 인간은 그런 세계의 진리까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다 이해하게 됐습니다. 자, 어떻게 해서 이해하게 됐는지, 이것이 바로 물리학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물리학이 발달하는 과정이 필연적이고 그럴듯하다면 어쩌면 다른 외계 행성에도 인간과 같은 고등생명체가 있으면 우리 인간처럼 우주를 이해하는 그런 단계까지 과학이 발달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돌이켜보면 어떤 시대에나 아무리 옛날에도 그 시대에는 자연의 이치를, 이 자연이 어떻게 돌아가는구나 하는 이치를 알고 있었던 거예요. 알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게 옳지 않더라도 알고 있다고 믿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런 자연의 이치를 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이 옳은지 틀린지 확인해보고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 조상들이 믿었던 것을 그대로 물려받아서 믿어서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쭉 자라나면서 보고 듣고 진리라고 생각하는 것은 그게 진리가 아니다라고 생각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게 틀리다라고 하는 확실한 증거가 나타나면 그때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그때는 그게 틀리면 그걸 어떻게 하면 옳은 걸 알 수 있는가 이렇게 시도하게 되고, 그래서 자연 물리학이 또는 자연의 이치를 알게 된 것이 한 단계씩 이렇게 발전을 했습니다. 그렇게 크게 발전한 시기가 우리가 쭉 물리학이 발달되어 온 과정을 돌이켜보면 세 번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기원전 삼 세기, 십칠 세기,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바로 조금 전까지 이십 세기였습니다. 이 세 번 동안에 물리학에 대한 인간의 의견이 굉장히 도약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 비씨 삼 세기가 바로 신화시대에서부터 고대 그리스 물리학으로 간 시대고, 그 다음에 십칠 세기가 고대 그리스 물리학에서 뉴턴 물리학으로 간 것이고, 이십 세기가 뉴턴 물리학에서 현대 물리학으로 간 그런 세 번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이 신화시대, 그 다음에 고대 그리스 시대의 물리학, 그 다음에 뉴턴의 물리학, 현대 물리학이 무엇인지를 우리 이번 주에 한번 전체적으로 겉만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옛날에는 우리 자연현상이 어떻게 돌아갔다고 생각했냐면 신이 좌지우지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지 않았겠습니까? 네, 아무것도 모르는 이제 인간이 이제 여기 존재하게 됐습니다. 아, 봤더니 자연현상이 변화무쌍하죠. 근데 예상하지 않게 자연현상이 막 바뀌죠. 그랬을 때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뭔가 인간보다 훨씬 능력이 뛰어난 신이 있어서 그 신이 자연현상을 조절해 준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어, 서양의 그리스 신화와 로마 신화를 보면 우리 잘 알 수 있습니다. 어, 올림포, 올림포산 정상에 신들이 살았는데 그 신들이 사회, 그, 올, 그 그리스 로마 신화에 볼 것 같으면 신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특히 올림포스 정상에는 그 중에서 가장 세력이 좋은 시, 이, 이, 강대한 신 열두 신이 살았다고 하죠. 그래서 그 신들이 각각 관장하는 분야가 따로 있습니다. 제우스는 총괄하는 신이라고 하면, 그 다음에 하늘을 관장하는 신이 있고, 땅을 관장하는 신이 있고, 사랑을 관장하는 신이 있고, 뭐 포도주를 관장하는 신이 있고 이렇죠. 그래서 어땠냐? 만약에 재앙이 닥친다든가 또는 자연에 무슨 재해가 온다든가 하면은 신전에 가서 간절히 기도하면, 그 담당하는 신에게 간절히 청원을 하면 신들은 들어줬죠. 그래서 간절히 청원하면 어떨 때는 매일 태양 뜨는 것을 관장하는 신도 있었는데 아침에 태양 하루 안 뜨게 이렇게 신한테 청원하면 그것도 가능할 수 있다라고까지 생각한 것이 옛날 사람이었죠. 그리고 또 무슨 일도 있었냐면, 네, 사회가 점점 발달하면 어떻습니까? 새로운 분야가 또 나타나죠. 어, 그러면 제우스가 어디 가서 어, 예쁜 여자한테 가서 바람 피워가지고 새로운 신을 하나 만들어서 새로운 분야가 또 만들어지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신이 어, 완전히 자연현상을 좌지우지한다 이렇게 생각하던 시기였는데, 네, 비씨 삼 세기에 아주 중요한 일이 벌어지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고대 그리스시대. 예, 고대 그리스 시대는 에게 중심의 무역이, 해상 무역이 발달하게 되고, 어, 경제가 발달해서 풍족하게 됩니다. 아, 그 다음에 전쟁이나 이런 것으로, 어, 노예가 많이 들어와서, 어, 고대 그 아테네 등 뭐 이런 고대 그리스 국가에서는 노예가 전체 주민의 사십 퍼센트였다라고 하는 기록이 있죠. 그래서 여기 있는 그림에 본 것처럼, 어, 그 장군이 있으면 장군이 방패를 갖고 다니는데 직접 갖고 다니지 않고 노예가 갖고 이제 옆에 따라다닙니다. 그런가 하면 우체국도 있었는데 우체국도 노예가 경영하고 경찰도 노예가 경영하고 모든 것을 다 노예가 경영하고 고대 그리스도 국가의 시민계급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살았습니다. 이렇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사는 사람들 중에서 어떤 사람들의 층이 나타났냐면 학문을 하는, 다시 말하면 자연현상을 면밀히 관찰하는 학자가 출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학자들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자연현상을 가만히 관찰했더니 그 자연현상 중에는 규칙적으로 일어나는 현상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신들과는 관계없이 이런 현상만큼은 항상 일어난다라고 하는 규칙성을 알게 됐고 이 규칙성이 무엇일까 하는 것을 찾았습니다. 이때 처음 고대 그리스 시대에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이죠. 그래서 자연현상을 설명하는데 신을 제외할 수 있는 현상을 찾아냈습니다. 그런데 어떤 것을 대상으로 했냐면 가만히 두었을 때, 네, 이 가만히 뒀다는 것을 오늘날 언어로 표시한다면 힘을 작용하지 않았을 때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힘을 받지 않는 물체의 운동은 어떻게 될까 하는 걸 본 거예요. 가만히 놔, 옆에서 건드리지 않은 거죠. 물론 당시에 힘에 대한 개념이 확실하지 않았습니다. 자, 힘에 대한 개념은 나중에 나오게 됩니다. 뉴턴에 와서 힘에 대한 개념이 제대로 정립되면서 물리학이 시작하지만 당시에는 그냥 가만 놔뒀습니다. 가만히 놔두면 어떻게 하나. 그랬더니 당시에 관찰한 학자들에 의할 것 같으면 가만히 놔둔 현상이 보이는 그런 규칙성이 두 가지가 차이가 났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하늘에 있는 천상에 있는 물체와 지상에 있는 물체가 차이가 났습니다. 하늘에 있는 물체는 가만 놔둬도 계속 움직였어요. 어떻게 계속 움직였느냐? 원운동을 했습니다. 근데 지상에 있는 물체는 어떠냐면 가만히 놔두면 움직이던 물체도 결국 정지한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죠.
자, 이렇게 면밀하게 자연현상을 관찰해 가지고 새로운 자연법칙을 찾아냈는데, 그렇다고 여기서 신이 배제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천상법칙은 사실은 하늘에 있는 별들을 관찰하면서 천상의 별들이 어떻게 운동하는가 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 사람들이 여러 가지 학설을 냈지만, 이 학설은 프톨레마이오스라고 하는 사람이 집대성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왜 천상에 있는 물체들은 이렇게 원운동을 하게 했을까 하는 것을 생각하고 이 사람들이, 이때 학자들이 결론을 내렸습니다. 아, 하늘에 있는 물체들은 신이 사는 세계이기 때문에 원운동을 한다. 아주 그럴듯했습니다. 신이 사는 세계에 있는 물체는 완전한 운동을 해야 되는데, 완전한 운동이란 처음과 끝이 없는 운동이어야지 되고 대칭성이 좋은 운동이어야지 됐습니다. 이렇게 대칭성이 좋은 처음과 끝이 없는 운동은 어떤 운동이냐면 원운동인데, 이 원운동도 찌그러진 원이면 절대 되지 않았습니다. 왜? 신들이 사는 세상이니까. 그래서 천상법칙은 완전한 원운동을 한다 라고 하는 것이 천상법칙이었고, 이것은 아주 절대적인 것이었죠. 어, 그 다음에 지상에 있는 것들은 어, 정지한다. 왜 지상에 있는 물체는 정지하냐면 인간이 사는 세상이기 때문에 정지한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것도 아주 그럴듯했습니다. 인간이란 어떤 특징이 있냐면 활동을 하다가 결국 이제 자기 말년이 되면 고향으로 돌아와서 쉬죠. 그래서 뭔가 인간 세계에서는 고향으로 돌아와서 결국은 다 쉬는데, 쉰다라고 하는 것은 정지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하늘로 돌멩이를 던지면 돌멩이가 떨어져서 결국은 정지하게 되죠. 근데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는 점점 더 빨리 떨어지는데, 왜 점점 더 빨리 떨어지냐면 돌멩이의 고향은 땅인데 고향에 가까이 가면은 뛰어가는 거나 마찬가지다. 저기 지금 고향에 갔는데 대문에 엄마가 있으면 엄마를 향해서 뛰어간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지상에 있는 물체는 결국 정지한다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 그럴듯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비씨 삼 세기에 고대 그리스 시대에 만들어진 천상법칙과 이 지상법칙은 나중에 어떻게 됐냐면 이천 년 동안 사람들이, 특히 서양에서는 이것을 믿었습니다. 아, 그래서 그 이천 년 동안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중세라고 하는데, 이 중세라는 오랜 기간 동안 이것을 그대로 믿었던 것은 고대 그리스 시대의 천상법칙과 지상법칙이 나오고 나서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로마 시대가 됐는데, 이 로마 시대에는 기독교를 국교로 받아들였습니다. 이렇게 기독교를 국교로 받아들이면서 당시에 알고 있던 천상법칙과 지상법칙, 자연의 이치를 설명하는 법칙이 마치 무엇처럼 됐냐면 기독교의 교리처럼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런 로마 시대에는 기독교 신앙을 믿었는데, 기독교 신앙이라고 하는 게 무엇입니까?
이 우주를 창조한 하느님을 믿는 거였죠. 그래서 이 자연현상이 어떻게 변하는가, 어떤 원리로 자연현상의 이치에 대해서 알아보는데 내가 직접 관찰해서 그 이치를 찾아내는 것보다는 어떻게 하는 게 훨씬 쉬웠냐면 하느님한테 물어보는 게 훨씬 쉬웠습니다. 당시에는 그런 교부 철학이 발달하고 더 이상 자연현상을 면밀하게 관찰해서 그 자연현상을 발전시키려는 시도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이 당시에 처음에 알고 있던 고대 그리스 시대의 천상법칙과 지상법칙이 바로 교리처럼 됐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부정하면 신을 부정한 것이 돼가지고 처벌을 받았습니다. 종교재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천 년 동안 고대 그리스 시대의 그런 자연법칙이 그대로 믿어졌지만, 그런데 이것도 그 법칙이 틀림없이 틀렸다라고 하는 명백한 증거가 나오면 그때 이제 얘기가 달라지죠. 그런 일이 십칠 세기에 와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번 자연에 대한 인간의 이해가 도약하는 그런 기회가 되었습니다.